번성교회 전 성도님 여러분, 승리하고 계시죠? 오늘도 여러분들의 삶에 성삼위 하나님의 보좌의 축복과 하나님 나라가 임하기를 소원하며 순례자의 길을 시작합니다. 여러분, 어느덧 금요일이 다가왔습니다. 저는 순례자의 집중에 참여하면서 집중을 하고 또 집중하고 집중하니 이렇게 금요일이라는 시간이 가는 줄도 몰랐습니다. 이번 순례자의 집중이 어느덧 삼십삼 일차를 맞이하게 됐습니다. 여러분들도 순례자의 집중에 참여하면서 매일 하나님께 집중하는 시간을 가지고 계신가요? 어제 순례자의 집중에 관하여 만들 설문지에 넣을 문구를 생각해 보다가 문득 든 질문이, 여러분들은 이 순례자의 집중에 하루 이십사 시간 중 어느 정도 참여하고 계시나요? 그리고 이렇게 집중을 하는 시간이 일주일 중 며칠 정도를 참여하고 계신가요? 라는 문구를 생각해 봤습니다. 지금 저는 여러분들의 순례자의 집중을 하고 있나 안 하고 있나 감시하고 취조하는 게 아닙니다. 혹여나 이제 드문드문 참여율이 저조하신 분들이 지금 영상을 보신다면 절대 눌리지 않길 바랍니다. 누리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나의 삶 이십사가 복음이 아닌 다른 거에 의식되어 사로잡혀 있고, 말씀 아닌 감정, 신비, 기복 중심의 신앙생활을 나도 모르게 하고 있습니다. 내가 그런다는 것을 발견하면 참 좋죠. 왜냐하면 발견한다는 것 자체가 축복입니다. 그래야 그것을 복음으로 바꿀 수 있는 시작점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번 순례자의 집중이 여러분들에게 그 시간표가 되길 바랍니다. 나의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속사람을 오직 그리스도로 바꾸길 바랍니다. 겉모습을 아무리 치장하고 멋지게 꾸며도 속사람이 멋있지 않은 것이 없어요. 여러분들이 이번 순례자의 집중을 통하여 여러분들의 생각, 마음, 시선, 나의 곧 의식 속에 더 깊이 잠재의식의 무의식까지 복음 아닌 다른 것에 각인 뿌리 체질되어 있다면 아직 일주일 남았습니다. 지금이라도 참여해서 이것을 바꿔내는 사십 일의 집중일이 되어 하나님이 원하시는 오직의 상태를 회복하길 바라기, 바랍니다. 그것을 떠오르는 찬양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말씀하신 이가 하나님이시니 약속하신 이가 내 아버지시니
말씀하신 이가
말씀하신 이가 하나님이시니 약속하신 이가 내 아버지시니 그를 믿는 내가 그의 자녀 된 내가 오직 모든 일에 기도할 수 있으며 다 할 수 있는 겁니다.
말씀하신 이가
말씀하신 이가 하나님이시니 약속하신 이가 내 아버지시니 그에게 속한 내가 그의 자녀인 내가 감사함으로 기도할 수 있으며 다 되어진 것입니다. 아무것도 염려 말고 오직 기도로 너희가 구할 것을 감사로 아뢰라. 아무것도 염려 말고 오직 기도로 너희가 구할 것을 감사로 아뢰라. 그를 믿는 내가 그의 자녀인 된 내가 오직 모든 일에 기도할 수 있으면 다 할 수 있는 겁니다.
그에게 속한 내가
그에게 속한 내가, 그의 자녀인 내가 감사함으로 기도할 수 있으면 다 되어진 것입니다. 다 할 수 있는 겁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하늘로 승천하시기 전까지 이 잠깐의 시간 동안에 사십 일 동안 제자들과 또 사람들과 감람산에서 합숙을 하였습니다. 거기서 먹고 자고 하루 종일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사십 일을 주야로 훈련을 받았습니다. 그것은 그들의 각인, 뿌리, 체질을 바꿔내는 시간표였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번 순례자의 집중을 통하여 하루 이십사 시간 동안에 새벽, 점심, 낮, 밤, 종일 주야 쉬지 않고 나의 의식을 넘어 잠재의식, 무의식, 아예 내 속사람까지 전부를 하나님이 원하시는 오직의 상태로 바꿔내시길 바랍니다. 저는 이번 사십 일 집중 훈련을 통하여 많은 사건 사고들 속에서 응답을 받았습니다. 어제도 응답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또 밤에 지난 날들 하나님의 주신 응답들을 기록해 보면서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올해 참 지난 오 년간의 모든 응답들 몰아서 저에게 쏟아부으시는구나 생각될 정도로 응답과 감사를 발견하는 이번 순례자의 집중훈련이 되었습니다. 어, 한 가지 아쉬운 것은 사십 일이 짧게만 느껴집니다. 제 생각은 한 일 년은 해야 되는데 이쯤 돼서 방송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서 이제 영진 전도사님 사람 그렇게 안 봤는데 순한 사람인 줄 알았는데 참 독하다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어, 그럼 우리가 복음을 위해서라면 복음으로 말미암아 순한 맛도 매운맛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가 오직의 사람으로 훈련받을 때는 어줍지 않게 하면 안 돼요. 확실하게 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 우리 사사기의 또를 반복하게 돼요. 어, 진짜 이번 순례자의 집중을 통하여서 나의 각인 뿌리 체질, 옛사람, 속사람을 아주 확실하게 바꿔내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새벽 순례자의 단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예배를 매일 회복해야 됩니다. 어, 저는 어렸을 적에 신앙생활을 먼저 하신 어른들이 어, 이런 말씀을 가끔 하셔요. 어, 예배 회복할 때 모든 것이 회복된다는 말씀을 자주 하셨습니다. 그걸 들었어요. 그때 당시에는 그 말이 어떤 말인지는 몰랐는데 살아가면서 느끼는 게 참 옛 어른들의 지혜가 맞다고 봅니다. 매일 특히 이 새벽 시간에 하나님을 향한 예배의 단을 쌓길 바랍니다. 새벽에 일을 해야 되거나 가야 하는, 일을 가야 하는 특수한 상황에 있는 분들은 어쩔 수 없다지만 충분히 오실 수 있는 분들은 도전하시길 바랍니다. 평상시와 다르게 딱 이 기회 때 도전하시길 바랍니다. 아, 누가 저래서 이래서 안 갈 거예요. 사람 때문에 안 가요. 사람 보고 신앙생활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저는 잠이 많아요. 어차피 죽으면 우리의 육신은 평생 잡니다. 살아있을 때 새벽 제단을, 제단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단을 쌓아보시길 바랍니다. 육신적으로 피곤할 수도 있습니다. 아침에 활동을 해야 돼서 잠을 더 자야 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이제 이렇게 생각합니다. 나의 그 잠을 더 자야 하는 그 시간을, 그 귀한 시간을 하나님께 매일 투자해 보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육신의 것도 우리가 나에게 유익이 될 만한 것은, 돈이 될 만한 것은 과감하게 투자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나의 새벽 시간을 투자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번 남은 순례자의 단, 요 새벽 제단에 참여하여 예배를 사랑하는, 이 시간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단을 쌓는 가운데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어린이 찬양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 시간 얼마나 큰 축복인지 귀하고 복된 예배 통해 성취될 언약 주옵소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 시간 얼마나 큰 축복인지 귀하고 복된 예배 통해 성취될 언약 주옵소서. 그 크신 하나님 사랑 감사히 찬양하며 기도로 서로를 세우며 주님 나라 임하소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 시간 얼마나 큰 축복인지 귀하고 복된 예배 통해 성취될 언약 주옵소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 시간 얼마나 큰 축복인지 귀하고 복된 예배 통해 성취될 언약 주옵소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 시간 얼마나 큰 축복인지 귀하고 복된 예배 통해 성취될 언약 주옵소서. 그 크신 하나님 사랑 감사히 찬양하며 기도로 서로를 세우며 주님 나라 임하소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 시간 얼마나 큰 축복인지 귀하고 복된 예배 통해 성취될 언약 주옵소서.
지금 우리 교회에서는 처음으로 하루 이십사를 완전 집중할 수 있는 훈련의 장 콘텐츠를 만들었습니다. 제가 알아본 바로는 아직까지 전국에 이런 교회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수지 맞으셨습니다. 전국에만 그럴까요? 전 세계적으로도 없습니다. 이만큼 복음 콘텐츠를 이십사로 굴리는 이 완전 집중. 전 세계적으로 우리 교회가 최초입니다. 이런데도 지금 순례자의 집중을 참여 안 하시겠다. 예, 영적 무감각한 겁니다. 그걸 깨야 됩니다, 지금. 응? 그만큼 우리가 이삼칠을 바라보며 지금 현재 글로벌하게 앞서가고 있습니다. 바로 이삼칠 치유 서밋이 우리에게 와 있습니다. 이게 바로 이삼칠이고 치유고 서밋입니다. 이래도 못 알아듣는 사람이 있다면 있으니 매운맛으로 말합니다. 자, 그런데도 내가 사십 일 집중훈련을 안 한다. 관심이 없다. 홍해가 갈라지고 인천 앞바다가 갈라지는 게 기적이 아니라 이걸 못 깨닫는 게 기적입니다, 지금. 어, 하나님의 은혜로 깨닫고 진짜 여기에 마음을 담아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어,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오늘 새벽에 붙잡은 말, 부, 제 마음에 탁 와닿은 부분입니다. 어, 말씀에 듣고 순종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제사, 솔로몬은 일천번제, 사람들이 오해하는 게 그 천이 숫자의 의미인 일천천으로 생각해서 천 번 예배 드렸다고 생각하는데 잘못된 의미고요. 한자로 하늘천입니다. 하나님을 향해 단 한 번의 예배를 제대로 드렸는데 하나님이 엄청 기뻐하셨어요. 그런데도 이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그만큼 우리가 말씀을 듣고 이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이 순례자의 집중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내게 주시고자 하는 응답을 차지하시기를 바랍니다. 순례자의 호흡, 지금 말씀의 흐름이 어떻습니까? 어, 제가 오늘 어떤 환자분을 만나게 되면서 알게 된 건데, 지금 세상의 흐름도요, 큰 병원에 가면 하루에 세 번 호흡을 하라고 가르치고 권장합니다. 이래도 말씀의 흐름도 그렇고 세상 흐름도 지금 호흡을 지금 강조하고 있어요. 우리가 이제 호흡을 통해서, 통하여 하나님의 형상, 이걸 살리는 시작을 안 한다? 호흡 기도를 안 한다? 아, 그러면 안 되겠죠? 진짜로 말씀에서 계속 나오잖아요. 이거를 처음, 지금 처음 듣는 얘기다. 곤란합니다. 지금이라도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시간에 이 순례자의 길을 통하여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향한 기쁨과 감사와 기도가 회복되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사실 평상시 찬양을 잘 안 듣는다. 그리고 찬양을 또 교회에서만 한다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메마른 감성을 하나님의 성령의 단비로 적시시는 지금 시간 되길 바랍니다. 이 밤에는 순례자의 답을 통하여서 여러분들이 하루 동안에 일어난 모든 것에 하나님의 주시는 답을 얻으시길 바랍니다. 그리하여 사건 사건마다 내 감정에 속는 것이 아닌, 내 의식에 속는 것이 아닌, 내 의식, 잠재의식 밑바닥 속에 있는 그럼 무엇이겠습니까? 사단의 열두 가지에 속는 것이 아닌, 이제는 이제 어린아이 같은 신앙을 벗어버리고 오직 복음으로 말미암아 기다릴 줄도 알고 누릴 줄도 알고 함께하고 함께 갈 줄도 아는 성숙한 신앙을 하는 여러분들이 되길 바라며 마치겠습니다. 마지막 찬양을 나누며 이따 또 금요 예배 시간에 함께 찬양을 하고 예배, 예배를 드리며 그 시간에 뵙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산 것 아니요 오직 내 안에 예수께서 사신 것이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산 것 아니요 오직 내 안에 예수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자기 몸 버리신 예수 위해, 오직 예수 위해 놀라운 사랑 인해 산 것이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산 것 아니요 오직 내 안에 예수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자기 몸 버리신 예수 위해, 오직 예수 위해 놀라운 사랑 인해 산 것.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자기 몸 버리신 예수 위해, 오직 예수 위해 놀라운 사랑 인해 산 것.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 나를 사랑하사 자기 몸 아낌없이 버리신 예수 위해, 오직 예수 안에 오직 예수 인해 산 것이라. 예수 인해 산 것이라. 예수 인해 산 것이라.